안녕하세요. 입시 아카데미 윤여정입니다. 자, 요번 질문은 정말 한 줄 질문 오랜만에 봤어요. 한 줄 질문인데 그 한 줄 질문이 뭐냐면 특목고와 일반고 둘 중 대입준비하는데 어떤 고등학교가 더 유리한가요? 라는 질문을 했어요. 자, 이 질문을 하는 친구가 중3이길 바래요. 고1 정도까지도 뭐 그럴 수 있어요. 근데 이런 정도의 질문을 고2, 고3이 한다면 이거는 진짜 조금 걱정이 돼요. 선생님 입장에서는. 그래서 이 친구가 중3이나 고1이라고 생각하고 답을 할 건데 특목고와 일반고 둘 중 대입준비하는데 어떤 고등학교가 더 유리한가요의 답은 어디가 더 유리하대 어디가 더 불리하다는 없어요. 특목고도 나름의 장단점이 있고 일반고도 나름의 장단점이 있어요. 그래서 그거는 자기의 성향이 어떠하느냐에 따라서 또는 선행 정도가 어떠냐에 따라서 일반고를 가서 내신을 잘 챙기는 것이 유리한 친구들도 있고요. 어떤 친구, 선행의 정도가 그래도 좀 잘 돼 있고 그다음에 중학교 때도 내신을 받는 것이 어렵지 않았고 고등학교 선행이 그래도 최소한 과학의 원 정도까지 되어 있는 친구들이라면 전사고에서 어느 정도 내가 내신 3등급 안에 들어갈 수 있다. 어느 정도 그 정도가 판단이 되면 훨씬 더 세특이라던가 생기부는 풍요롭고 깊게 쓰는 게 특목고기 때문에 유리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질문은 이 질문을 한 친구가 어느 정도의 지금 준비가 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유불리가 달라질 것 같고요. 이 영상을 보는 모든 친구들도 마찬가지예요. 특목고가 유리해? 일반고가 유리해? 거기에 이게 유리해라는 것은 존재할 수가 없어요. 그러면 다 거기 가지 왜 나머지를 가겠어요? 네, 그래서 이거는 학생 상태에 따라서 다른 거니까 예. 만약에 이 고민을 올린 친구가 진짜 이게 고민이 걸 수 있잖아요. 근데 너무 막막해서 이렇게 짧게 질문을 올릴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그런 상태라면 답글을 좀 달아주세요. 그러면 제가 조금 더 친절하게 추가 영상을 올리거나 아니면 댓글에 조금 더 친절하게 예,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도움은 되지 않았을 거예요. 왜냐면 질문 자체가 좀 너무 추상적이었어요. 그래서 저도 추상적으로 대답하는 부분이 많을 수밖에 없었어요. 꼭 질문해 주세요. 자, 저는 입시 아카데미 윤여정이었습니다.